말씀 마치고 지금 이제 헌금하도록 하는데 헌금 여기다가 주시기 바랍니다. 헌금면 그래, 둘이 자, 요거 들고 자, 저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시작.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맘에 있는 구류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맞아요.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말씀 마치고 항상 진짜 마음속으로 예수님 우선 삼고 그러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니까는 만사형통하다는 삶이 있으니까는 우리 이제 또 추석 또 만날 텐데 저거 하시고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 저희들이 다 알 수는 없지만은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에 나를 품고 있으면은 너희들은 만사형통하게 해주겠다, 건강하게 해주겠다 했던 말씀을 우리 마음속 깊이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저희들이 이 세상에서 그냥 귀하게 쓰는 돈을 저희들 헌금으로 대체하면서 헌금으로 드립니다. 이 헌금이 쓰이는 것이 어딘지는 저희들은 모르지만은 귀한 데 쓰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저희들이 드린 손길에 큰 축복 내려주시고 받고 이 헌금을 받고 귀하게 쓰여지는 그곳에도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이따가 하겠습니다.